네네 그러시겠죠. 아무것도 모르면서 사는 척 스스로를 상향평가, 나는 그저 하향평가. 뭐 뭐 피차 일반 나도 사실은 상향평가. 결국은 자신만을 조종하는 일인 게임. 신뢰도 기대도 책임도 미안해 아무것도 모르니까. 성과를 내기는 귀찮아. 하지만 인정은 받고 싶은 거야. 쌓아왔던 것은 뭐야, 노력한 건 뭐야, 지금까지 내가 투자했던 시간들은 어디 있어. 여기에 있잖아. 가끔 적당한 헛소리는 제발 닥쳐. 내가 뭐라도 되나 개똥폰만 잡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무능의 대명사잖아요. 이렇게 사는 날 차라리 듣고 잡아서 찢어 갈겨줘.
아, 말이 안 통해. 멋대로 해버려 미친 새끼. 말 그대로 너는 그냥 무능한 백수지망생. 무실 속에서 살아. 바깥 세상을 보고도 몰라. 노력도 투자도 아무것도 안 하잖아.
오늘 아침에 세운 계획은 적어도 독서실에 가 있는 것. 거기서 미래를 설계해. 그냥 낙서나 끄적이고 있잖아. 네가 해낸 것은 뭐야, 원했던 건 뭐야, 공정을 사는 글로 얻는 관심들을 원했던 거야. 눈물을 보이지 마. 내가 원하지 않는 충고는 꺼져. 답들은 정해졌어. 잡동사니 뒤져. 모든 것을 꺼내놓으면 상대가 받아들이겠지. 나도 이해 못하는 수수께끼를 내게 던져.
경험도 못했던 세상을 더럽게 취급해 비관하지. 결국엔 남들을 멸할 생각으로 칼날을 뽑지. 소중한 걸 지키려고 소중한 걸 뺏어가는 모습.
태양이 밝아오고 구름은 또 지고 죄악에 더럽혀진 나를 하느님이 용서한다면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렇지만 난 말야 이제 안전핀을 뽑아 방아쇠를 당겨. 지금 당장 나 말곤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는 거야. 여기에 돈 남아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으로 돈가방을 챙겨서 집으로 돌아와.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모두 지켜냈으니 이젠 나를 매도해. 이런 취급받는 게 정상이니까.
저는 용기를 내어서 양심의 대답을 했습니다.